언박싱으로 시작하는 이번 브이로그. 이거 어떻게 열지? 종우야 바빠? 이거 찍어줘. 이렇게. 잘 찍지 종우? 할 수 있지? 짠! 이거는 저번에 친구 차 탔는데 너무 냄새가 좋아서 따라 샀습니다. 보고 있니 원재야? 두 번째! 이번에 COS 세일이었잖아요. 그래서 좋은 가격에 맨투맨을 하나 득템했습니다. 제가. 맨투맨 득템! 맨투맨 득템! 이렇게. 짠! 소라 색깔! 너무 예쁘죠? 이거 이렇게 가까이 보시면 남성용으로 나온 제품이라서 XX를 구매하고 가격은 99,000원인데 저는 50,000원에 구매했습니다. 좀 작나? 아니지, 누나한테 딱 맞을 것 같지?
그렇지 않을까?
응. S 살까 고민하다 이거 샀거든? 너무 작나? 아니야, 작으면 작게 입으면 돼. 하고 마지막 따당땅땅땅. 이거는 제가 진짜 맨날 신는 신발인데 제 건 아니고 제가 엄마 선물로 구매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라카데나. 제가 진짜 맨날 신는 버건디 신발이 여기 건데 진짜 엄청 편해요. 엄청. 제가 엄마 거 편해가지고 엄마도 신어보라고 이렇게. 여기 보면 애기랑 같이 신는 신발이라서 이렇게 쫙 해서 착 이렇게 신게끔 되어 있는 친구예요. 너무 예쁘죠? 가격도 착한 69,000원입니다, 여러분. 득템 하시길 바랄게요. 오늘 집에서만 있으려고 했는데 세탁소 갔다 오는 김에 꽃집에 들려서 꽃을 조금 사오려고 합니다. 정아랑 같이 가기로 해서 출발해볼게요. 원래 주말엔 화장 안 하는 거죠. 그럼 갔다 오겠습니다. 곰 한 마리. 제가 이번에 스벅 쿠폰이 생겨서 사용하러 왔습니다. <laughs> 두 개나 문제 맞춰서 받았어요. 진짜 갑자기 몰리브영 가서 4만 원 세일, <laughs> 4만 원 쇼핑하고 <laughs> 꽃집으로 갑니다.
생얼도 예쁜 주연이.
오늘 너무 멋을 부렸어.
그러니까.
<laughs> 우리 방앗간. 헤헤. 오. 나도 이 튤립 할까? 네. 완전 크리스마스야. 와우. 완전 크리스마스야. 아빠 꽃 완전 예쁘지? <laughs> 말하지 말래서 아무 말도 안 하는 거야? 이거 그대로 있어, 아빠는 그냥 이렇게 바로 꽂아도 됐다. 아, 너무 프리리한데. 이렇게 정리해서 여기에 이렇게 항상 두고 있어요. 근데 제가 최근에 협탁을 하나 사서 꽃병을 하나 더 드릴 생각입니다. 이거 진짜 크리스마스 아닌가요? 너무 예뻐. 오늘 저의 퇴근룩. <laughs> 저 퇴근하고 왔어요, 여러분. 오늘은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입어줬습니다. 바지도 산 건데. 짠! 여러분, 핀 엄청 예쁘죠? 잘 샀다. 제가 이번에 진짜 롱부츠를 찾아 헤매다가 하나 주문을 해봤거든요. 근데 예쁜 거가 온 건지. 이거가 이름이 타그 어쩌고 저쩌고. 땅 타그 어쩌고 저쩌고 하고 이렇게 가면 여러분 구매한 부츠 엄청 예쁘죠? 이런 느낌입니다. 이렇게 길쭉한 느낌이고 잘 산 것 같아요. 네, 옆모습은 이런 느낌, 세워두면 이런 느낌입니다. <laughs> Good. 근데 조금 냄새가 조금 나서 이게 중국에서 만들어졌다고 돼 있었거든요. 냄새가 조금 나서 조금 냄새를 빼고 씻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늘의 데일리 룩. 아래는 편안하게 조금 통이 넓은 청바지를 입어줬고 위에는 셔츠, 그리고 이렇게 사선으로 포인트가 있는 셔츠랑 안에는 색깔티로 포인트를 줬습니다. 그러면 갔다 올게요. 아, 밖에는 패딩을 입어줄 거예요. 그럼 안녕. 이번 주는 안 춥다더니 진짠가 봐요. 내 그림자. <laughs> 핸드폰 그림자. 아, 정말. 오늘도 화이팅. 꽃돼지로 스무스하게 시작해봅니다. 9차까지 2차전 시작합니다. 맛있다.
생각하니까 다 그렇게 영입을 하다 보니까 결국 그 결과적으로 부정적인.
나는 이뻐. 여러분, 제가 며칠 전에 구매한 신발이 도착했습니다. 근데 신발을 그냥 넣어놓고 귀찮아하다가 내일 신으려고 하는데 언박싱을 찍어야 되니까 그래도 이건 뭐지? 지금에서 열어보는 무언가. 제가 이번에 구매한 신발은 생로랑 페니로퍼예요. 짠! 너무 깔끔하죠? 여기 말고 여기 딱 보면 이쪽에 이렇게 로고가 딱 들어있습니다. 저는 이 신발 같은 경우에는 37 사이즈로 구매를 했고요. 조금 크게 나온 게 맞는 것 같아요. 37, 보통 37.5를 신는데 37이 편하게 맞습니다. 그러면 내일 이거를 신어볼게요. 오늘의 데일리 룩. 제가 진짜 좋아하는 코디예요. 흰 바지에 니트 조합. 머리카락은 어쩔 수 없이 이 난리. 그러면 갔다 오겠습니다. 꽃가신 엄청 예쁘죠?
<laughs> 잘 안 보이네. 퇴근. 세탁소 갔다 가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세탁물 가지고 집으로 돌아갈게요. 저는 이렇게 퇴근만 하면 힘이 들까요? 퇴근했습니다, 여러분. 자, 대충 먹고 짠! 택배가 왔어요. 제가 이번에 연말이랑 오미크론이 심해지기 전에 다은이랑 세연이랑 호캉스를 가려고 계획을 세워뒀었거든요. 근데 취소가 되는 바람에 그때 입으려고 예쁜 잠옷도 샀었는데 짠! 빅토리아시크릿 잠옷입니다. 제가 근데 키가 170이에요. 팔다리가 긴 편인데 그래서 한국 여자용 잠옷은 진짜 팔다리가 다 짧아가지고 한 번 빨면 거의 7부를 넘어서는 수준이 돼버려서 이렇게. 짠! 예쁘죠? 이게 한국 사람들은 S 사이즈를 사면 된다는 제가 글을 보긴 했는데 전 잠옷이 짧은 게 싫어서, 잠옷은 원래 길어서 질질 끌고 다니는 게 매력 아닌가요? 이렇게. 사이즈는 M으로 구매했어요. M 그리고 레귤러. 롱으로 살까 했는데 빅토리아시크릿 180 모델이 롱을 입는다고 해서 저랑 10cm가 차이가 나니까. 짜잔! 이렇게 귀엽고 상큼한 잠옷을 제가 샀고요. 아마 이번 주 금요일날 입을 날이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입게 되면 그때 착용샷 영상으로 담아볼게요. 엄청 보들보들하고 색깔도 엄청 예쁘다. 오늘 데일리 룩. 오늘은 COS에서 산 맨투맨을 입었습니다. 그러면 오늘 조금 늦어서 빨리 갔다 올게요. 안녕. 퇴근. 집에 가서 바로 잘까 봐요. 혜은이랑 걸어가는 중. 야, 우리 색깔 맞췄어?
<laughs> 우리가 가는 후류. 먼저 들어가 주세요. <laughs> 알았어. 사람이 너무 많은데? 절로 들어가는 것 같아. 안녕하세요. 네. 예약 주문한 사시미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후토마키도 예약해서 곧 나올 것 같아요.
내가 산타 할아버지였냐고? 아, 내가 아니라 했잖아. 사진 아니라 했잖아.
그건 누구야? 선생님이야? 그래서 그 사람도?
아, 다른.
너도 했어야지, 산타.
근데 나만 못 찾는 거야? 하이볼?
아니야, 진짜 티 안 나, 봐봐.
이거. 좀 이따 봐, 좀 이따 봐.
아, 티 나?
내려놔, 내려놔. 너 손에 들지 마, 너. 아, 야, 여기 있어.
근데 여기서 혜연이 집 택시 타고 가?
먹어도 되나요?
먹자.
잘 먹겠습니다. 너무 맛있겠다.
얘들아, 알지? 흰 살 생선부터 먹어야 돼.
어, 나 지금 그 말 할라 했는데. 와, 진짜 소름이다.
아, 뭐야, 아는 척 지려.
욕할 뻔했다 했잖아.
집까지 나왔어.
짠! 이게 진짜 대박이다. 후토마키까지 나왔습니다. 먹어볼게요. 한 입에, 한 입에.
아, 아, 알아.
내가 낫네.
알아. 뭔데?
봐봐, 이거.
여기서 하나 더 먹고 배달 음식으로 가서 또 먹자. 뭐 할래?
몰라, 나 뭐 이런 거 못 걸리는 거 알잖아. 다 먹고 싶어.
빡쳐.
짠! 마지막으로 안키모 폰즈까지 시켰어요.
아, 얼굴 열받아.
진짜 둘이 난리다.
황혜연 때문에 열받아, 진짜.
야, 열띤 토론하더니.
아, 계열받아, 진짜.
응.
너네 둘이 <laughs> 어떻게 친구하는 거야?
어쩔 TV.
야, 윤나 진짜 화났잖아.
표정 봐. 아니, 화난 척 하는 거야.
안녕히 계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우리 혜은이가 만들어준 대박이죠.
저 이것도 켜줘도 되나요?
아, 네네. 켜주세요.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진짜.
어때요, 주연님? 주연님! 주연님.
아, 너무 귀여워. 이거 뭐야?
따라라.
라라.
얘기 좀 해줄래? 또 크리스마스 노래 한번 틀어주려고.
짠. 짠. 제 잠옷입니다.
노래 추천받아요.
윤나.
틀면 안 돼?
근데 이걸 왜 사진 찍, 영상 찍어? 이거 사진 찍는 거 아니야?
사진 찍는 게 나을 것 같아.
영상 찍는 거야?
어, 영상.
얘는 지금?
야, 영상 찍는 거야?
응.
아.
사진 찍어줄게.
와.
내가 이렇게 찍었거든? 봐봐. 이렇게 찍었어. 이거 찍은 거야. 와, 심하다.
윤나야, 너 진짜 사진 장인이다. 똑같은 거 싶었는데. 나도 일자로 이렇게. 아, 근데 왜 달라?
빨리 빨리 빨리.
이거 와인병 맞아요?
안 되는데? 야, 이거 못 잡겠다? 야, 잡아봐. 이거를 이렇게 잡고?
아, 잠깐. 야, 잡아봐, 빨리.
야, 안 빠져.
아니, 아, 더워.
나 케이크만 제대로 찍고 싶어.
결국 윤나랑 혜은이가 따준 와인. <laughs> 조누시였어. 이거 윤나가 흘린 케이크.
<laughs> 야, 쟤 너 이제.
야, 안 돼.
야, 빨리 먹자.
야, 먹자, 먹자.